안녕하세요, 유쾌한TV 비제이 황홀한 타릭입니다.
전쟁의 깃발 왕 구름을 딛고 전 일어섰습니다.
지금은 피비, PBE 서버에서 리메이크된 타릭을 먼저 경험해보기 위해서 와있습니다. 이건 에메랄드 타릭이라는 스킨이에요.
둘이 함께 보석 박람회로 떠나볼까요?
뭐 컨트롤 일 번 사진 찍는 거 깔끔하죠. 그리고 컨트롤 이 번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내 죄값을 치렀습니다. 자, 이제 당신 차례입니다.
목소리도 영롱해. 컨트롤 삼 번 이게 왜 춤을 이렇게 만들었는지 모르겠어. 네, 거의 엘프 맞아, 엘프 느낌이야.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그리고 컨트롤 사 번, 컨트롤 오 번 없지. 그리고 이제 leash를 하러 갑시다. 그리고 착취의 소나기를 특성으로 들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착취의 소나기를 들었는데 아직까지 뭐 영겁의 힘이 좋은지 착취의 소나기 좋은지 모르겠어요. 근데 착취의 소나기를 든 이유 중에 하나는 이 패시브 때문에 타릭이 스킬을 사용하면 다음 이의 공격에 이십이 더하기 삼 추가 마법 피해가 적용되고 공격 속도가 빨라지며 스킬 재사용 시간이 단축됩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난 더 이상 예전의 내가 아닙니다.
평타를 두 번 때린다는 거. 이걸 때문에 착취의 소나기를 갔어요. 단단한 굳건한 결속은 요새 안 그래도 가는 추세가 아니야. 굳건한 결속보다 이 영겁의 힘이 훨씬 더 좋은 특성이야. 요새는 어떤 챔프를 해도 영겁의 힘이 훨씬 좋아. 돈, 돈 값어치를 해. 별로 그렇게 요새 크게 그렇지 않아. 옛날 팔 퍼센트였을 때는 좀 좋았는데 지금은 그렇게 좋지 않아.
눈물을 흘릴 겁니다.
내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그래. 그리고 어, 이 스킬로 라인 클리어를 한번 해주고 이런 식으로 장판딜이야.
산이 품고 있는 비밀, 저는 용도
장판딜. <coughs> 장판딜. 그렇기 때문에 한 명 맞는 게 아니라 여러 명이 맞는다는 것 또한 아, 아파. 평타. 그리고 다시 가서 이런 식으로. 아, 안돼. 이거 이게 맞출 수 있는 건데 여기가 피비비 서버라 PBE 서버라 핑이 한 이백에서 삼백을 왔다 갔다 한다는 점 좀 양해를 하고 봐주세요.
난 자비로운 편이죠. 여기저기 글쎄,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하고 들어와서 맞추고 평타 평타 추가 딜 평타 평타 물약 빨아주고. 어, 제라스 Q 같은 것도 가, 그렇게도 볼 수 있지. 근데 이거는 뭐 사거리를 뭐 조정하고 뭐 그런 건 안 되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더블유 스킬 계약을 맺으면 이 스킬을 사용할 때 이런 식으로 나 혼자 쓰는 게 아니야.
별들이 절, 제 자신으로부터 해방시켰습니다.
같이 쓴단 말이야. 그러니까 각을 만들 수가 있는 거지. 좀 더 맞을, 맞출 수 있는 각을. 이런 식으로. 쉴드가 빠졌으면 한번 들어가 볼만 했는데, 어, 그러니까 룰루, 칼리스타 뭐 이런 게 좀 합쳐진 그런 느낌? 이런 식으로 해서 각을 맞췄으면 이렇게 쉴드, 탈진, 평타, 평타, 평타 요렇게 해서
퍼스트 블러드.
아 진짜 답답하네 이 친구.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이 친구 답답해.
우아한 일이죠.
요렇게 해서 스턴 박아주고 무빙 캐스트가 가능하다는 점이 이런 점을 만들 수 있는 거지.
좋아해서
아, 답답하네. 미니언도 못 먹고 딜 교환도 할 줄 모르고. 하지만 뭐 이건 상관없어. 일단 내가 보여주고 싶은 건 그걸 보여주고 싶으려고 그러는 게 아니니까.
한 번의 선택을 받은 자에게 휴식은 필요 없죠.
간재미 부활 안녕. 이게 방금 전에 내가 도망가다 보면 힐 지 혼자 썼어. 뒤에서. 멍청한 놈. 안으로 깊숙이 들어와야 되는데
왜 항상 못생긴 것들만 걸리는 거죠?
뒤에서 혼자 썼어. 나한테 안 들어오고. 그 뭐야, 이게 보면 이 스킬을 무빙하면서 쓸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엄청 크거든.
한때는 데마시아가 나의 고향이었죠. 그러나 이제 저는 나의 고향입니다.
원래 지금 갖고 있는 타릭보다는 상대방도 타릭이니까 상대방 타릭도 볼 수 있잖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걸 보면 엄청난 챔피언이 됐어. 이 갱호응력 그리고 라인 유지력도 나쁘지 않은 편이고 괜찮아졌어. 이게 갱 같은 거 홍 왔을 때도 점멸이 있으면 타릭 있지.
모든 생명은 그 자체 희귀한 보석입니다.
타릭 있어. 이런 식으로 있어. 이런 식으로. 힐, 평타, 평타.
그토록 선대한 것들 또한
아니 왜, 왜 안 때리는 거야 도대체? 아니 왜 이렇게 도망가 있지?
아무 따위 두렵지 않습니다.
뒤에서 때려요. 아, 답답하네. 어택! 어택 맞나 이거? 뭐 답답하네. 아, 답답하네 진짜. 왜 한 대도 안 때리냐 뒤에서. 답답하네. 너무한 거 아니야? 심각할 정도로 안 때려. 뭐라는 거야 저? 얘 뭐라는 거냐? 쟤 뭐라는지 해석 가능한 사람 없어? 씨, 스물일곱 개? 근데 미스포춘도 못 먹는 거 보니까 여기 수준이, 그러니까 PBE 서버 수준이 완전 그냥 사망각이긴 해. 뭐, 뭐 딴 거 필요 없지. 채팅이 안 보여?
수호자께서 나를 통해 말씀하십니다.
어, 채팅 수준이, 아, 채팅 수준이 된다. PBE 서버 수준이 약하긴 약한가 봐. 걸품 안녕. 타릭힐도 있는데 이게 스택이 일 스택, 이 스택, 삼 스택이 쌓여. 그래서 삼 스택이면 어, 한 칠십 정도 피가 차는데 일 스택이면 이십밖에 피가 안 차. 그러니까 체력 차는 그 의미가 없는 거야. 그냥 스킬 쿨 돌리는데 의의를 두고 써야 돼.
산은 우리 모두 각기 다른 질문을 던지죠.
힐량을 기대치하기에는 조금 안 좋아. 들어가자 이거. 징크스 너 곡괭이 들고 왔잖아. 들어가자고. 어, 이런 식으로 그냥 들어가면 돼. 어, 들어, 아니! 맞추라고 바보야 진짜. 답답해 돼지겠네 아주. 답답해 돼지겠어. 아니 들어오라고 멍청아. 아, 나 진짜 이걸 죽여야 돼 살려야 돼. 아우 진짜. 아니 때리라고 때리라고 이 멍청아. 아, 돌겠네. 뚱행이 안녕. 아, 뭐 왜 안 때려 도대체?
Attack, attack! Attack! 와, 돌겠네, 진짜.
아니요. 딱히 별이 보이진 않았습니다.
와, 이걸 뭐 잡는 걸 왜, 왜 도망가는 거야? 내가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 저 친구한테 내가 바라는 건 뭐냐면 이 스킬을 내가 써주잖아. 그럼 저 친구한테도 이 스킬이 똑같이 나간단 말이야.
별들이 던진 질문.
그러면 도망갈 게 아니고, 그러니까 여러 원딜하는 사람도 있을 거 아니야?
여긴 내가 바로 그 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렇게 하지. 그러면 이 스킬을 써주지. 그러면 자기한테도 스킬, 내 이 스킬이 표시가 돼. 나한테만 보이는 게 아니라 이 사람한테도 저 스킬 표시가 된단 말이야. 그러면 그럴까? 로밍 갈까? 쟤도 그 스킬을 맞추면 되는 거야. 맞추면. 근데 쟤는 그걸 하나도 안 하니까 답이 안 나오네 이거.
인간은 찬란, 산은 푸른데, 하지만 별은, 별은 영원합니다.
비에프에 곡괭이 들고 가고 이젠 답도 안 나오지. 힐. 와, 이건 뭐 어떻게 저렇게 나 계속 이렇게 못해? 이렇게 똑같이 맞추잖아. 이렇게 똑같이 맞추잖아. 이렇게 힐 쓰고 평, 평. 힐 쓰고 평, 평. 이거부터 잡아. 이거부터, 이거부터. 힐 쓰고 평, 평, 평. 스턴, 평, 평, 평.
제압되었습니다.
잡으면 된다고 그냥. 저 바보, 저 바보 원딜은 내비도 그냥. 답도 안 나오네 진짜.
적을 처치했습니다.
은비 안녕, 청동오리 안녕, 로이조로 안녕.
그래요. 생명은 목숨을 걸 가치가 있습니다.
이게 리메이크된 타릭을 지금 하고 있어요. 평, 평. 왜, 왜, 잡게? 나 죽이게? 평. 착취 소나기하다. 착취 소나기라고. 친구야. 집에 갑시다 일단. 그러니까 W 스킬에 이제 E 스킬이랑 힐 스킬이 연동이 된다는 거, 그걸 좀 잘 알아둬야 돼. 그게 가장 핵심이야 타릭은.
자, 함께 저 산을 올라보실까요?
지금 내가 봤을 땐 그게 가장 핵심이야. 와, 근데 리얼 개안 걸린다. 어, PBE 섭. PBE 섭이라 보다가 조금 스킬 샷이나 이런 게 좀 안 맞을 수 있는데 좀 이해를 해줘야 될 게, 핑이 거의 이백 대야. 이백 대에서 삼백 대 왔다 갔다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건 좀 이해를 좀 해줘. 진짜 안 맞고 그럴 수 있는데 그런 건 좀 이해를 좀 해줘. 아, 곡괭이, 치명타 장갑 이길 수 있을까 모르겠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단 가봅시다. 일단 가봅시다.
별을 제대로 바라보기 위해 난 산을 올랐습니다.
시야서 갖고 왔으니까 먹어주고. 그러니까 W 스킬이 바뀐 게 이제 쉴드를 주고, 쉴드를 주고 그 다음에 나한테
우린 결국
적을
계약이 되는 걸로 바뀌었어.
정해진 운명을
처치했습니다.
지금 이렇게 뿅뿅 나가지.
향해 가고 있는 겁니다.
이거 뿅뿅뿅 나가는 게 이게 계약이야, 계약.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 맞추려고 노력 하나도 안 하는 거 보소. 옛날에 W 반각이 있었는데 반각은 이제 없어져, 없어진 거지.
내 심장은 별빛으로 가득하죠.
그러니까.
이걸 모두에게 나눠드릴 겁니다.
스쿠디두 anyone? 뭐, 뭐라는 거야? 스쿠디가 뭐야? 스쿠, 스쿠비? 스쿠비? 뭐야? 저게 뭔 말이야? 영어 잘하는 사람 좀 해설 좀 해주면 안 돼?
오케이.
진짜 보석은 빛이 없는 곳에서도 아름답.
왔다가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스턴 맞춰주고. 그럼 얜 때려야겠지? 아니 좀 때려봐. 아이고 진짜 슈퍼 어디 갔니? 아니 W 스킬 연계를 하는 것도 아니고 아무것도 하는 게 없네. 그럼 점멸도 있고 그냥 잡는, 공짜로 잡는 각인데 저거 백 퍼센트 공짜 잡는 각인데
산이 영혼, 희망, 영,
이런 식으로 그냥 이렇게 들어와서 잡으면 된다고. 이거를 이런 식으로 이렇게 탈진이 있기 때문에 어? 잡으면 된다고. 이렇게 스턴 박아주고. 아,
아름다운
쉴드. 그렇지. 들어오면 이제 나머지는 해결해줘. 레넥톤. 레넥톤. 아, 왜 가서 또 죽어주냐 쟤는.
아름다움을 상징하죠.
왜 가서 죽어줘. 어그로만 끌면 되잖아 이렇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어그로만 끌면 되잖아. 어그로만. 나 잡아줍시오 이러면서 어그로만 끌면 되잖아. 그리고 이렇게 스턴.
보기 좋으신가?
요런 플레이가 필요하다는 거죠. 요런 플레이가. 스턴을 걸어준다는 거. 내가 꼭 뭘 하지 않더라도 W 스킬과 연동되면 힐과 내 힐 동시에 들어가는 거 맞지? 힐과 E 스킬이 동시에 들어간다는 거. 이게 이걸 보여주고 싶었던 건데 저 친구는 그걸 아무것도 활용을 안 해서 보여줄 수가 없었어. 아우 답답해 아주. 머리 벗겨지는 줄 알았네. 열나서. 응? 봤지 봤지. 내가 보여주고 싶었던 게 방금 저거였거든. 아 시원하다. 아 보여주고 나니까 시원하다. 아 시원해 시원해 시원해. 그리고 천 원? 이거 얼만데? 천오십 원이야? 어차피 얼건 가야 되니까 뭐 둘 중에 아무거나 상관은 없어.
산은 우리 영혼에 깃든 가장 혹독한 진실을 보여주죠.
둘, 어차피 가야 돼, 둘 다. 광해의 검 가는 게 딜적인 면에 좋긴 한데. 아, 그러니까 이 스킬을 W로 계약 맺은 인원이 한테서 나간다는 거. 그걸 좀 봐야 돼. 계속 보자고. 다시 한번
최상의 무기, 아름다움 그 자체입니다.
W 걸어주고. 뭐라 스펠이 점멸은 없고. 아, 뭐하는데 왜 거기 숨어있어 또. 돌겠네. 오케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원래 여긴 이렇게 못하는 게 정상이야. 아니 왜 도망가냐고 도대체. 아니 어디가. 아하 나 돌겠네.
우린 별들을 아름답다고 하고 별들은 우리를 아름답다고 합니다.
때려라 때리라고 좀. 딜하세요. Attack attack please attack.
Attack please. W 선마?
내 심장은
W 선마
적을
별빛으로 바뀌었습니다.
방어력이 올라가요, 방어력. 근데 이게 꼭 W 선마를 하는 건 좀 잘 모르겠어.
이걸 모두에게
아직까지 W 선마가 좋은지 다른 걸 마스터할 게 없어. 다른 거를 마스터할 게 없어. 빨리 올라와. 징크스 죽인다. 빨리 올라와. 이렇게 와서 먼저 얘부터, 그 다음에 궁극기 이용해주고, 궁극기 쓰면 요 안에서 무적. 아니 왜 나, 아유, 젠장. 망했다. 스턴 시간은 올라갈 거야 아마. 이거는 스턴 시간은 올라갈 건데 스킬 쿨 타임이 안 줄어들어. 스킬 쿨 타임은 안 줄어들어. 스킬 쿨 타임은 전부 다 십오 초로 고정이야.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스킬을 올려도 쿨 타임은 하나도 줄어드는 게 없어. 아, 근데 이게 징크스 진짜 너무 쓰레기다. 완전 너무 못한다. 답답해. 안 걸려 뒤질 것 같다 쟤. 와, 나 그건 거의 브론즈보다도 더 못하는 것 같아. 삼십 렙 찝은 게 용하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거 하여튼 뭐 중요한 건 아니야. 이게 아까 궁극기를 써주긴 써줬는데 이게 이 점 오 초 쿨 타임 시간이 있어. 대기 상태가 있고 나서 궁극기가 나간다는 거. 그것 때문에 좀 버티기 힘든 거지.
진실을 위해 싸울 수 있죠. 아름다움을 위해서 죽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드가 bottom을 갔으니까 굳이 딴 데 bottom 또 갈 필요 없이 우리 올라가서 합류를 해봅시다. 뭐 어디 가는 거야?
한땐 데마시아가 나의 고향이었죠.
이거 PBE 서버하고 처음으로 질 수도 있겠는데 이번 판?
그러나 이제 전 별들을 향합니다.
과연? 이런 식으로 가서 무빙을 하면서 맞출 수 있다는 거. 힐 쓰고 평평, W 쓰고 평평, 그리고 이렇게 해서 힐을 써 W skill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렇게 평 잡을 수 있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진짜 좋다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진짜 좋아. 완전 개사기 스킬이야. 평평 W 쓰고 평평. 또 저 가서 또 난리를 치고 있구만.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요렇게 이 스킬 쓰고 평평, Q 쓰고 평평, W 쓰고 평평을 하고 나면 금방 또 E가 돌아온다는 거.
제압되었습니다.
이게 개사기야. 이게 타워를 밀 때도 Q 쓰고 평평, W 쓰고 평평, E 쓰고 평평, Q 쓰고 평평.
아름다움, 생명을 위해.
이게 추가 딜이 계속 들어가는 거야. Q 쓰고 평평, W 쓰고 평평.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서 스턴 먹여주고 무빙 캐스트가 되니까 도망 나오면 되는 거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게 공격력 좀만 올라가고 뭐 공속, 공속 필요 없이 공격력만 좀 올라가면 공속도 그렇게 크게 필요 없는 것 같아. 개사기야 개사기. 챔피언 자체가 지금. 그러고 나서 이제 광휘의 검 들고 나가면 이제부터 딜도 기대, 기대할 수 있겠지.
우아함으로 전투를 이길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광휘의 검 얼건 가려고 가는 거거든.
하지만 대화에서 나쁠 건 없죠.
그럼 이제 스킬 쓰고 평평 하는 동안에 그 안에서 붙어있는 평타가 슬로우로 바뀌는 거야. 저렇게 쓰는 거 안 되는 거야. 평타 한 방씩 때리면서 저렇게 들어가는 건 의미가 없는 거지. 이렇게 들어가면. 아니 좀 들어가 보라고 멍청아. 아, 나 진짜 답답해 되져버리겠네.
그래요. 생명은 목숨을 걸 가치가 있습니다.
어? 답답해 되져버리겠어. 이렇게 해서 스턴 걸어주고 Q스킬 탈진. 아니 때려! 탈진이잖아 니마. 와, 나 진짜 답답해 돌아버리겠어. 와, 탈진 걸렸을 때 도망을 가냐. 나보다 약할걸? 백 퍼센트 약할걸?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탈진 걸었는데 그때 딜 안하고 도망가는 거, 탈진 끝나니까 딜 안, 딜하는 건 무슨 경우야 도대체? 아니 어떻게 생각하면 저렇게 저런 계산이 나오는 거지?
우린 결국 정해진 운명을 향해 가고 있는 겁니다.
아, 탈진을 모르나? 아니 분명히 탈진 돌아서 탈진 표시가 나잖아.
서둘 필요 없어요.
삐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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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가 나잖아. 아 느낌이 나잖아. 그럼 그때는 평타를 때리고 탈진이 끝나기 끝나면 나가야 되는 게 정상적인 판단 아니야?
산은 우리 모두에게 각기 다른 질문을 던져주죠.
근데 어떻게 탈진이 걸려있는 상황에서 도망가고 탈진이 끝나니까 들어가서 때리냐? 야, 나 이해, 이해가 안 가는데 저런 건. 하여튼 뭐 그게 중요한 건 아니야. 뭐 열 올릴 필요는 없으니까. 그게 중요한 건 아니니까.
인간은 찰나, 산은 한때, 하지만 별은, 별은 영원합니다.
이렇게 해서 가고 얼건이 나오고 나면 이제부터는 근데 쿨 타임 감소 이십 퍼센트, 십 퍼센트 어디서 나왔지? 쿨 타임 십 퍼센트 어디서 나왔어? 아 그치, 삼십 퍼센트는 십 퍼센트 어디서 나온 쿨 타임이지?
이건 보기 좋으라는 보석이 아닙니다.
아까 삼십이었는데 순간적으로 삼십 퍼센트 어디서 나온 쿨 타임이지? 어디서 나온 쿨 타임이야? 적팀이 드래곤을 처치했다고? 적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으면 여기 와드 빨리 박아줘야지.
발목 조심하시죠.
위에서 나올 수도 있으니까 아래서. 짠. 제드가, 제드나 레넥톤이 안으로 파고들었을 때 꼭 우리 원딜한테만 이걸 걸어줘야 된다는 그 편견을 필요 없어.
별들이 절 제 자신으로부터 해방시켰어요.
적을 처치.
우리 친구들한테 걸어주고 그 친구들이 들어가서 bruiser가 들어갔을 때 스턴을 연계해주는 형식으로도 충분히 쓸 수 있다는 거지.
진짜 보석은 빛이 없는 곳에서도 아름답게 반짝입니다.
아 이거는 너무 맞추기 어렵다 지금. 이게 핑이 너무 튀어가지고
빠져나갈
완벽한 상황이 아니면 이런 식으로 걸고 들어가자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걸고 들어가. Q 쓰고 평평, 그 다음에 스턴 쓰고 평평, 궁극기, 우리도 궁극기, 맞궁, 그리고 여기 평평, 그리고 다시 한번 쉴드 써주고 들어가 들어가. 그리고 평타, 스턴, 평평, 그리고 Q 써주고 평 써주고 들어가면 안 돼. 쉴드 써주고 다시 한번 요런 식으로 우리 팀 bruiser가 들어갔을 때도 충분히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거.
모든 생명은 영원하지
요건 요거 Q 써주고 힐 쓰고 평평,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해서 아 스턴을 연계가 안 됐네. 살짝 아깝게. 아이고 죽겠다. 어 죽겠다 죽겠다.
아군이
아 해주려고 그랬는데 안 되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러고 갑자기 뒤돌아서 평타 평평 힐 평평 평평 W 평평 힐 쓰고 평평 요렇게 해주면 거의 뭐 옛날에 봤던 우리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 산이 내가 가야 할 길을 보여주었습니다.
알던 어? 우리가 알던 그 타릭들 힐이 별로 안 들어가. 힐은 정말 안 들어가거든? 힐 일 충전 사십 몇씩 들어가밖에 안 되는데 그거밖에 안 들어가는데 지금처럼 이렇게 될 수 있는 이유는 스킬 쿨 타임을 계속 돌리면서 돌아가기 때문에 이런 경우가 발생하는 거야. 이건 내가 그 뭐 스킬 때문에 힐이 조금씩 조금씩 들어가는 게 빠르게 빠르게 쿨이 도니까 스킬 한 번 쓰면 또 돌아가고 스킬 한 번 쓰면 또 돌아가고 이러니까 저런 경우가 발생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말도 안 된다니까. 이게 스킬 쿨 타임이 얘는 오 초씩 줄어.
산이 영원하면 희망도 영원합니다.
이거는 근데 스킬 올리면 올릴수록 삼 점 오 초만큼 감소한다고? 점점 많이 줄어드는 이게 쿨 타임에 비례해서 이렇게 되는 건가? 원래 일 레벨 때는 오 초씩 줄어들거든? 근데 이게 점점 줄어드는 시간이 줄어드는 거 보니까 아예 그냥 무한으로 쓰는 건 방지하기 위해서 그러는 것 같은데 그렇게 크게 의미가 없어.
최선의 무기란 아름다운
이것도 지금 거의 무한이나 마찬가지야. 이렇게 걸어주고 있을 때 미리미리 그냥 걸어주고 Q 쓰고 평평. 그러니까 이게 쿨 타임이 거의 무한대로 돌아간다는 게 정말 말도 안 되는 사기야. 개사기. 한타를 질 수가 없어 이거는. 이렇게 해서 레넥톤한테 걸어주고 이렇게 스턴.
마녀가
이러면 스턴이 또 연계가 됐지.
파고를 느끼게 해주마.
이렇게 돌아가 따라가. 평타 평타. Q 쓰고 평평 W 써주고 평평. 그리고 뭐 궁 써도 궁 쓰는 거 말도 상관없어. 우리도 궁이 있어. 우리도 궁극기가 있어. 상관없어. 힐 쓰고 평평. 그리고 탈진 걸어주고 그리고 레넥톤 하나 한번 걸어줘. 그리고 스턴 쓰고. 그러니까 이게 죽을 수가 없어요 웬만해선.
수호자께서 나를 향해 말씀하셨습니다.
Q 쓰고 와드 위에 박아주고. 그럼 이거 밀어야지 이제 슬슬. 그러니까 이게 말도 안 된다니까 정말로.
갱킹 호응력 뭐 이런 거 진짜 다 최상급이야, 최상급. 요렇게 해서 먼저 stun Q 쓰고 내가 딜 받아줘, 내가 딜 받아줘, 딜 받아줘. 평타. 어? 이거는 못 받아주겠는데? Q? 설마? 살았네. 나이스. 외쳐 주유소 안녕. 요렇게 써주면 노틸러스한테 한번 걸어주고, 이것도 스턴 그냥 걸어. 아, 내가 스턴 맞았다. Q skill. 이거 오바 같은데? 굳이 할 필요 없는 것 같은데. 이것도 요렇게 먼저 W skill 걸어주고 그 다음 따라 들어오잖아. 아이고, 따라 들어오는 걸 좀 해주고 싶었는데, 아이고, 전멸! 평타 한 방 더 때려주고 싶었는데 평타 못 때렸어. 이거는 징크스가 못하지, 아무것도. 죽어야지 뭐. 뭐래? 이거 무슨 뜻이야? 이거 무슨 뜻이야? 에리 에리 에리. 저 놀리는 건가? 살았다고? 그러는 거 같은데, 그지? 저 놀리는 거지, 나. 나 살았다고. 너 나 못 잡았다고 놀리는 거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개자식. 귀엽네.
제압되었습니다.
어차피 우리 징크스는 사람 아닌 각이기 때문에 얘한테 뭐 기대하면 안 돼. 잠깐 미쳤어. 잠깐 미쳤어. 쟤한테 뭐 기대하면 안 되는데. 뭐 그건 중요한 게 아니고 올라갑시다 또.
난 더 이상 예전의 내가 아닙니다.
올라가서 봅시다. 아, 네, 타릭이 정말 매력적인 챔피언으로 변했다. 이거는 너프를 어떻게 시켜야 되나? 너프가 되긴 돼야 될 건데, 이거 두께를 판정?
별을 제대로 바라보기 위해 난 산을 올랐습니다.
짧게 하는 거? 어떻게 해야지? 하여튼 요렇게 해서 또 이번 판 끝났네. 어, 생각보다 진짜 강렬하네. 원딜이 저렇게 못해도 결국 게임은 이기네. 딜이랑 상관없이 이겨버리네. 어? 딜이랑 상관없이 이겨버려. 괜찮은데? 어? 괜찮아.